쌍 목살 말고 이걸 시켜야 돼.
먹고 뭐 뭐지라면 새끼 돈 이거 아니가 그러구나.
야, 돈 벌려고 열심히 기다려봐라.
아니.
참나 서비스를 탔어.
뭐 어제 장례 어제 장례식장 갔다 왔지.
어디야?
<laughs> 장, 장 어제 저 갔나 갔잖아. 저 저 저 저 저거 영대 장례 장례식장에
공항 뭘 다
일 없다. 야, 너 빠진다 그거 마늘. 개, 개, 개.
마늘이 빠진다고 난리가.
빠질 수도 있지 뭐.
같이
마, 마늘 들어갈까? 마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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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깃밥은 밥만 하는 거지.
아, 배고프나?
그렇지 당연히.
니도 배고프면 밥 먹으라, 그죠?
이거 그냥 먹자 이거. 씨, 먹기를 그냥 먹구나. 아, 배고프다.
나중에 된장거리에 밥 먹으면 되잖아.
감사합니다. 그걸 진탕면이라고 막 삐지 내가 그러려고 하면 니 못 먹는다. 공격나면 그냥 대충 먹어야지.
한잔 해라. 뭐, 뭐야? 깻잎 없나, 깻잎? 손에 깻 있네. 맛있나?
아주 기가 막히다. 아주 기가 막히다.
아, 그 영상 만들고 지랄하고.
이거 촬영해갖고, 이거 촬영해갖고 편집한다고.
아, 그러니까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뭐 만들어야 되는 게 그거가. 씨.
좀 일찍 오면 될 긴데, 씨, 뭐 안 오나, 이거 참. 때가 되면 다 나타난다, 그렇게 하구나. 문화 극경이다, 문화. 자, 필 때는 그 교회 갔나?
이게 이십만 원.
가구가구 이래갖고.
괜찮아?
집에 가구도 많은 가구 있잖아.
어, 일정 그 상, 그런 거. 개인이 한 일 톤짜리.
언제 어디로 가는다, 이사?
니 아까 내가 뭐 말 모르더구나. 너 호주 간다 가나 호주.
어저 독일 안 갔나? 어? 프랑스 갔던 것 같은데.
호주 간다 가냐 호주 씨.
프랑스가 아니고.
호주 간다 가나 호주.
잘못 들은 거야. <laughs> 나한테 프랑스 가는 줄 알았어.
어? 그래 쓰레기 뭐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쓰레기 버렸다. 이거는 이제 자기네들 가구비 버리는데 십오만 원. 그다음에 잡다한 거 그거 해서 오만 원, 이래가 이십만 원 맞아. 그 이제 그 거기 가져가는 데 있잖아. 거기 가져가는 그거 그거 하나
동네? 어, 여기.
이거 그 옷장 이거 짱 있잖아 옷장. 그거 하나 뭐 만 오천 원. 그럼 두 개만 그 삼만 원 아이가. 그래. 그 얼마든 뭐 저 가져가고 뭐 팔 팔고 그러겠지.
그렇지.
편집 생각했을 때 그 들어가는 거야. 야, 일 톤 들어간 차에
이십만 원이고. 그러면 이십만 원이고.
그러니까 이십만 원.
팔십구 하러 하고 하나 추가하면 이십만 원이고.
그러니까 그 얼마가 돼? 그러니까 이십만 원 그러니까. 맞아.
그래야 한 개씩 구하도 이십만 원이고, 열 개씩 구하도 이십만 원이고.
아, 아 그러나?
어.
가구는
최대한 많이 쓰지 말라고.
이거 가면 바닥 이런 모양이 돼. 에이, 다 튀었다. 야, 이씨. 이거 그런 게 마늘 다 튀었 마늘 다.
안 들어가. <laughs>
그러니까 그거 가져가고 뭐 이것저것 뭐 한 개 이거 한 개 얼마 이거 한 개 얼마 까보라. 이 사진 너 가져가고 가져가고 이십만 원 가져가고.
한 개씩 구하면 그래. 한 개씩 구하면 이십만 원 구해야 돼.
아,
한 개씩 빨리 가고 막 하는 것도
아, 그럼 많이 꺼내놔도 되겠네.
그 얼마나 문제가 나오고 얼마나 문제가 나오고 요즘은 생긴 게 아니고 그러고 나무 나무가 하고 씨, 꽂지 마라.
그래, 그래. 뭐, 뭐, 생고기 언제래?
이거 먹고 나서
와.
쓰레기 쓰레기하고 이상한 이삿짐도 반대편으로 가는데 뭘 그래갖고 이삿짐 조심하면서 올라가노. 큰 물건이 뭐 있는데?
국물로 없지.
방식이라고.
어?
이거 시키든 다른 시키라.
너무 맛있다.
니와 전화 전화 한 번, 너 둘 다 전화를 안 받대.
이, 이거 보시니까 이거는 이지랄하고 이제 전화 안 받대.
아니, 아니, 온다, 전화 온다, 왜, 왜.
근데 왜 안 받대?
몰라?
그거 하지 마라 이 새끼야.
목사 새끼야, 목사.
아니, 뭐, 뭐.
목사시키라 그래.
이거 먹을래, 다른 거 먹을래?
목사시키라 그래.
목살 눌러.
행동해봐라.
목살이 낫나? 목살이 낫나?
아, 예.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이 뭐, 고기 문제, 이게 식은땀을 흘려가 되겠나, 이거.
소콜에 뭐라 소콜이 최고다.
응?
그거 술 뭐라?
누가 최고라?
소콜.
소콜 먹으면 안 된다.
썩은 물하고
섞어 먹으면 안 된다. 먹으려면 소주 먹으면 돼.
위에 따고 있으면 이래 물 되는데 이 접어붙어.
아니, 한 바퀴 돌아 그걸 못 봤다니 말이 안 되네.
아니, 내가 눈 뻑 봤거든. 못 봐서 돈 저거 없다. 아니, 그냥 안 그렇다, 안 그렇다.
요리 이 새끼 요, 요, 지금 우리 아파트 사람 요 밥 먹고 있더라. 또 행복하더라. 너도 근데 안 한 척 안 하고 갔는데.
씨씨티비에 돌려볼까?
돌려봐라.
예?
돌려봐라.
딱 컵 좀 밀어봐라.
야, 그거는 날개소리 다 타본다.
아따.
저기 쓰래 빨리빨리 있지.
아, 형수는? 형수 안 올라가더나? 어?
어?
형수 안 올라가더나?
저 아버지인데 갔다.
없다.
여기 더 놀라 해도
아, 뭐 놀라가면 된다, 왜?
아니, 나 술 안 먹으려고?
그냥 그냥 찾아가라, 사람아.
술, 형, 저 술 안 먹는다는데. 저 술 안 먹는데.
담배 한 푸보고 안 세보다 물어 이렇게. 새는 안 새는 담배 피워버렸다.
음.
내가 막 술을 먹는 놈이 안 먹고 막 참는 새끼 빨리 나달라고 한다.
원래 그 술 먹으면 빨리 나는데.
아, 지랄하고 하냐.
특히 막걸리 먹으면 빨리 난다 하는데. 아, 씨.
이거 막걸리 있다, 막걸리 한 잔 줄까?
어? 굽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얘는 술 먹기 시간 많이 걸린다.
깔끔한 대로 가자.
아니, 여 오라 피가 왔잖아. 내가 뭐.
나는 선택해라 했다, 분명히.
누가 선택해라. 누가 선택했는데?
월, 월성 보고 가자 갈락하다가 내가 이거 월성 보고.
그래?
아니, 근데 모르게 뭘 어디 가자라고 얘기야. 여 어디가 저.
무슨 거
고기, 고기 먹자 가게 그러지.
무슨 뭐, 뭐, 생각하는 거 아니야.
여기 앞에 월성 보고 있잖아.
어?
요 월성 보고 있잖아.
아, 그거는 먹어.
아, 그거지.
그런 데를 차라리 깔끔하다.
쇠고기는 니 안 먹는다.
어, 쇠고기 안 먹어.
나 안 먹는다.
이렇게, 이렇게 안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안 먹는다.
쇠고기 안 먹어.
정말 말아도 안 먹어.
어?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
양념고기하고 먹으면 되지.
그래, 그렇게 먹어.
쇠고기고 저 강에 찍어가지고
갔다가.
넓은 거 저는 동작이 떠가.
아, 요 왔네. 아, 봐라. 성내풍이 오네. <laughs>
넓은, 넓은 거는 동작이 떠가 요즘 안 된다.
네?
이거 거리나. 이거 안 먹나?
먹었다, 이거.
오늘 피곤해가지고 신축 끝나고 원룸 거는 정비하려고 했는데 너무 완김에 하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안 돼. 계획성이 없으면 안 돼.
아,
이건 농담이 아니고.
하고 나면 계획성이 없이 어떻게 가. 그 난생 처음으로, 난생 처음 입원했다, 이게 때문에. 그래, 이번에가 그 다음날 이제 수, 수술을 했대. 그래, 이래갖고, 나잖아, 지금 이, 한 이십 년 됐으니까, 이래 됐으니까, 처음에 이래도. 이 새끼들이 진짜로 돌팔이들이야. 우리 옛날에 그 회사 직영병원도 옛날에 그 경산에 있는 동산병원인가 뭐 그랬었는데, 의사 다르고 진짜
불판 안 바꿔주면 이제 불판 위에다가 줘 놔버려.
이만했는데, 야 이거 조금 꼬매는 이 새끼가 그러면서 뭐 하나 어디야?
바꾸고 사보라.
듣기는 듣다.
좁아서 마마.
이래 먹다 보면
물어, 이제 안 물어, 빨리 물어. 우리는 아까 한 번 먹었다.
자, 사람 믿기지도 안 한다, 이제.
그래, 이래가지고, 뭐, 아, 많나? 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그, 인대 나갈 뻔했다니까. 이거, 이거 잡으면 인대 뻔했잖아. 못살 뻔했잖아.
어제 그래가지고 시키가지고 하던 거는 해야 됐다 싶어서. 하던 거는 해야 됐다 싶어가지고. 테이프, 전기 테이프 있지? 그래가지고 팔을 이렇게 당기고 오마가지고.
아이. 그래, 일을 했단 말이야. 그럼, 그러지. 그러지. 뭐, 느긋하게 할 수 있잖아.
무당김 때문에 현장에는 가면 아침부터 술집에 해놨겠다 막 아침부터 지금 다 됐거든. 현장에 우리는 안 그렇잖아.
그럼. 우리는 기술을 요하는 거고, 인간은 거기는 생산 능력을 요구하는 거고, 그냥 막, 진도만 나가면 되는 거고. 하자 부수하면 하자 부수하면 하는 거고.
아니, 걔는 뭐, 뭐, 상자 무슨 게 있나?
아니다. 그 인간들이 까다로워가지고.
요즘, 요즘 아파트에 갖다 보는 게
야한테 물어봐라. 한 일, 이 년 모르고 제가 같이
어떻게 생각?
연장 돌다니면서 사자보수만 타면 알아서 주는 게 다 하면 되는 기라. 한 시간에 뭐 얼마큼 뭐 이래 주든지 뭐.
뭐 물량이 없는데 어쩔 수 없이.
대대
그럼 나, 나, 그러면 나 못하게 되는 거지. 안 하게 되는 거지. 사람이 일 자체를 안 하게 되는 거니까. 그 정도 같으면.
그 정도가 문제가 아니고, 아니 자기네들이 하자를 그만큼 안 내면은 하자가 날 게 없지.
그래도 상업이지 못하지. 일단 예, 그렇게 빨리 안 하면 이윤이 없어. 옛날에는 뭐 천원이 같은 데 가고 물건 하나 보여도 미국하고 뜨거워가지고 백 원 뜨거워갖고 이백 원도 받고 삼백 원도 받고 오백 원도 받는 받고 요새는 그래 하면 안 돼.
삼백 원 받아야지. 삼백 원 받아야지. 자, 그럼 장사를 못 해먹어.
뭐 못 해먹는다 아니야?
아이고 또 봐라. 와 이래 와 이래 노는 거야.
그래 하면 안 되지. 일하는 사람이 생각해라.
아, 일하는 사람들이 몸
아이고.
고기 열 수는 양을 접었네.
고기는 고기는 또 식으면 맛도 없고.
그래.
아우 뜨거워라.
아, 아래게 그 뭐 주문 나와고 차 나도 뭐 가본지 몰려.
뭐? 아, 커피숍.
커피숍이 아니잖아. 그 고깃집을 가야 고깃집.
니는
그래, 나 이만
나가 우리 아파트 뭐가 있길래 가지고 이거 조금 나지 조금.
또, 또 장난이지.
아, 조금 나는데 많이 안 나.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그, 그 이거 이거 뭐, 뭐, 보시다 손 대세요. 손 대세요.
나는 뭐 뭐 뭐 요 가지고
아이고 돌 팔아. 아이고 돌 팔아. 이번에서
집에 뛰면 나하고 내일 하루 전에 조금 다치게
그렇지 그래 그래. 진짜 완전 막 이거 좀 좀. 수술해 수술해 입원하세요 이제.
이래 이래 땡기지만 많이 땡기지 그래. 꼭 지키는 땡기.
너가 기본적으로 뭐 들어가 하고 나도 틀릴까 이거. 하고 나도 틀릴까 이거.
얘는.